어떻게 갈라졌는데?
아, 저 가야 되겠다. 어, 언니 왔어?
많이 어, 세상에.
언니 왔어? 잠깐만, 시간 안 된다. 시간 안 된다. 잠깐만, 여기 잠깐.
나는 언니 이거 우리 영상 찍고 있어
잠깐만, 언니. 여기 사이즈네.
홀로그램이라 그랬다 이거.
언니.
잠깐만, 언니 한 보자.
언니야 우리 영상 찍고 있어.
잠깐만, 잠깐만.
이거보다는 두껍네.
잠깐만.
아까 춤추는 거 다 찍혔어 언니. <laughs>
언니 이거 사이즈 뭔데?
사이즈 M이다.
아니 그래서 봐라.
M 어때?
이거 홀로그램 이쁘지 않아?
이거 아니 이거 홀로그램이라 그랬어.
어, 홀로그램 이쁘더라.
이 밤에 잘 빌려나?
어, 야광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
이거 어지럽다.
나 이제
홀로그램 잘 이쁘더라.
나는 그 뭐지 melange.
언니 우리 영상 찍고 있어요 언니.
미디움이가.
Medium.
우리 영상 찍고 있어요.
난 좀 박시한 거 좋아하는데.
어머나. 나 그럼 너 라지 사라.
언니는 또 그래 이쁘네. 미디움이지 언니.
나는 파랑을 라지 샀는데
딱 이쁘네.
난 좀 박시하게.
검정은 미디움 샀다. 장에 깍지겠는데.
난 좀 박시하게 입고 싶어.
만지고 싶네.
언니,
어, 저희 19금 아닙니다. <laughs> 언니야 19금 만들지 말래.
안에 술 들어있나?
어디?
뭔데 이거?
너가 마시라고.
어머, 분위기
너가 힘 빠질까 봐.
나오라 하고. 아니 생각보다 두껍네 근데. 어, 겨울용.
티셔츠가 이쁘네요.
어, 언니 뒤에 너무 이쁘다.
홀로그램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이쁘네.
어, 언니 야는 사지 없잖아.
웅이 역시 웅이. 그 그림씨.
아니 수정아 잠깐만.
왜? 난 melange 그래.
자 언니야.
어, 언니 그것도 이쁘다.
언니 이거 완전 예뻐.
이쁘지?
멜란치 그래도 이쁘다.
나는 미디움 사요, 미디움.
야, 빨리 가진 사람 좋겠다.
미디움.
나는 이제 출발했는데 언제 와?
깨비야, 니는 박스 좋아하니까 니 라지 해라.
난 박스. 나 엑스라지.
아니 라지가 낫겠다.
아니야, 난 진짜 이만큼 좋아해. 이제.
엑스라지 사러 가마.
엑스라지 나는 막, 난 등 다 덮이고 이만큼 오는 거 좋아.
어.
아, 그럼 언니 엑스라지가 낫지.
나는 얻어 입은 것 같을 것 같아. 그거 내 입으면.
나 얻어 입은 거 좋아해.
그러지. 깨비 언니는 그런 걸 좋아하는 거고 언니들은
니는 잘 어울린다.
예뻐 예뻐 예뻐.
라지 미디움 하면 딱 맞겠다.
언니 이거 너무 예쁘다.
나 이거 이쁘다.
나 라지 사야 되겠다. 그리고 언니 5번 거는 언니.
야, 야는 눈도 윙크하고.
아니 검정 없나? 검정 가진 사람 없어?
그래 검정은 없네.
검정
없다.
나 검정하지 않았어.
한 명도 없다.
아니 검정이 언니 나 문자를 받았는데 이게 배송이 뭐
어.
불량났대.
주문이 확 갑자기 늘어가지고 나 서울 가 찾아야 돼.
어.